안녕하세요, CnF_Gaming입니다. 최근 알피지 게임 매니아분들 사이에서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PathOfExile, 오월 삼십일까지 기다리기 답답하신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지금 미리 플레이하고 계실 분들을 위해서 이 게임을 도와주는 프로그램들과 필수 웹사이트를 정리하는 입문 가이드 네 번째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템 필터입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미리보기 두 번째 영상으로 올렸던 드랍률 세팅 캐릭터의 하이라이트 부분인데요. 화면을 빼곡히 가린 수많은 아이템, 어떤 것을 주워야 할지 막막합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에는 자체적으로 아이템 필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저희 POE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아이템이 drop될 때 슈퍼마리오 클래식 사운드가 나오는 것을 보셨을 텐데요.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꼭 필요한 기능인 아이템 필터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적용하면 필요없는 아이템과 가격이 없는 아이템들을 모두 가려주고 중고가의 아이템이 drop될 때 해당 필터의 사운드를 재생해줍니다. 한국 유저들의 필터는 네이버 POE 카페에서 구하실 수 있고, 구글링을 좀 한다면 서양 유저들이 사용하는 필터도 구할 수 있습니다. 필터 프로그램을 구하셨다면 in-game 옵션의 유아이 탭 최하단부에 있는 List of Item Filters 항목에 Show Folder를 누르면 폴더가 하나 열립니다. 이곳에 받아놓은 필터 프로그램들을 넣고 reload를 누르면 됩니다. 그 후에 이곳에 리스트가 생성되면 완성입니다. 새삼 공들여서 만들고 무료 배포해주시는 유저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이 드네요. 두 번째는 아이템의 거래와 시세를 알 수 있는 웹사이트입니다. 지난 가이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피오이 점 트레이드와 커런시 점 피오이 점 트레이드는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선 필수인 웹상 거래 사이트인데요. 위 사이트의 설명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시고, 이 밖에도 피오이 점 닌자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모든 모드에서의 중고가에 거래되는 아이템들에 대한 시세가 이 게임의 메인 화폐격인 카오스 orb 단위로 실시간 경신되면서 표시됩니다. 커런시 탭을 보면 standard 기준 가장 비싼 currency인 mirror부터 모두 해당 orb 한 개당 카오스 몇 개의 비율로 거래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이 밖에도 우측 상단을 보면 Go to Builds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상위 랭커들의 장비 세팅부터 스킬 build까지 모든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특정 캐릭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구성 장비와 사용 gem, passive 노드까지 한눈에 볼 수 있게 나오는데요. 여기 중앙에 있는 Copy POB Code라는 이 버튼을 누르면 이 캐릭터를 패스오브빌딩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볼 수 있는 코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패스오브빌딩은 다음 항목에서 다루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이곳에 있는 캐릭터들 중엔 사실상 전투용이 아닌 랭킹 등재용 뻥튀기 디피에스나 피통 혹은 에너지 shield build도 많고, 그렇지 않은 경우여도 상위 랭커들의 아이템은 구하기 힘든 경우가 많아서 초보분들께서는 이 사이트만 보시고 무작정 따라하기에 다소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패스오브빌딩입니다. 피오비는 위 두 가지 항목과 다르게 게임 외 프로그램인데요. 패스 오브 엑자일의 거의 모든 유저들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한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 필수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자신의 build 파일도 저장 가능하고 임의대로 passive 노드도 찍어보고 세팅도 해서 build도 구축해볼 수 있고 다른 유저의 build도 가져와서 볼 수 있는 통합적인 빌딩 프로그램인데요. 실행을 하시면 이런 검은 화면이 뜨고 상단에 New를 클릭하신 후에 다시 좌측 상단에 Import Export Build 버튼을 누르면 이 화면으로 바뀝니다. 중앙 위쪽 칸은 계정의 닉네임으로 캐릭터를 불러오는 기능인데요. 제 계정의 닉네임으로 제 캐릭터를 불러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면 보유 중인 캐릭터들이 나오고 불러오고 싶은 캐릭터를 선택하여 아래의 passive tree와 jewel, 아이템과 스킬들을 불러오고 Done 버튼을 누르면 이 캐릭터의 모든 정보가 패스 오브 빌딩에 입력됩니다. 다시 이전 단계로 돌아가서 입문자용 build를 검색하신 분들은 POB 주소라던가 Pastebin 주소라고 부르는 링크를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그 주소가 링크여서 클릭하면 이상한 사이트로 연결되더라는 그 경험은 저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주소는 눌러서 들어가는 것이 아닌 바로 패스 오브 빌딩에서의 캐릭터 정보 좌표입니다. 저는 피오비에 방금 불러왔던 저희 캐릭터의 좌표를 생성해서 이번엔 Pastebin 주소로 불러와 보겠습니다. 아래 박스에 Generate를 클릭한 후 Share with Pastebin을 클릭하면 Pastebin 링크가 생성되는데 그 옆에 카피 버튼을 누르면 자신의 정보가 담긴 좌표가 생성됩니다. 그 주소를 아래 박스에 Import from Pastebin 버튼을 클릭한 후 붙여넣고 이 박스에 Import를 누르면 성공적으로 불러와질 시에 이렇게 녹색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이제 아래에 있는 Import를 한 번 더 클릭해주면 이렇게 캐릭터의 모든 정보가 불러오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완성되어도 입문자분들은 완성된 build를 따라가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프로그램 또한 모든 것이 영어인데요. 최근 개발사와 한국 유저 간의 질의응답 시간에 나온 이야기 중에 위에 나왔던 닌자나 백과사전인 위키, 패스 오브 빌딩 같은 것들이 한글화도 준비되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개발사에서는 게임사에서 관리하지 않는 프로그램이나 웹사이트에 대한 권한은 없지만 POB 같은 경우엔 개발자를 채용해서 한국어 지원을 해보는 쪽으로 고려한다 하니 한국 발매 이후 한글로 된 피오비를 사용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나는 영어를 모른다, 하지만 게임을 즐기고자 하는 파이팅은 넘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아이템 자동 번역 툴을 소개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실행한 후 확인하고 싶은 아이템에 마우스 커서를 올린 뒤에 단축키 컨트롤 C를 누르면 이렇게 번역돼서 표기되는데요. 이 프로그램의 맹점은 의역해서 표현해주는 것이 아닌 직독직해의 느낌으로 어색한 번역이 되어버려서 착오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아이템을 예로 보여드리자면 팔 퍼센트 chance to block attack damage while dual wielding 이라는 옵션이 이중 휘두르는 동안 공격 피해 팔 퍼센트 확률이라고 번역되었는데요. 대충 제대로 된 해석은 쌍수 무기 착용 시에 공격 피해를 블럭할 확률이 팔 퍼센트 증가한다는 옵션입니다. 이처럼 오역이 섞여 나올 수 있으니 입문 단계의 유저분들 중 오역도 상관없으니 무슨 느낌의 옵션인지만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만 추천합니다. 사실 이 프로그램도 곧 있으면 한국 발매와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질 프로그램이겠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것들은 마지막이 자동 번역기를 제외하고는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이 밖에도 단축키 한 방에 가지고 있는 아이템의 시세가 얼마인지 나오는 프로그램이나 전직 시험장인 라비린스의 지도를 표시해주는 웹사이트도 있는데요. 도움을 주는 요소들이 여러가지 더 있지만 오늘은 필수 요소만 소개해드렸네요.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도움을 주는 이 요소들을 꼭 지참하셔서 시청자분들이 피오이를 플레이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하고 싶은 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제가 이 게임에 대해 최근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거두절미하고 과금을 많이 해야 하냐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지라 이쯤에서 한국 플레이어들에게 개발사의 대표가 했던 인사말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orean gamers. I'm Chris Wilson from Grinding Gear Games. Ever since we first launched PathofExile, Korean gamers have been some of the most enthusiastic and passionate gamers, and so it's because of this that we're proud to announce that working with Kakao Games, we'll be bringing PathofExile to Korea later this year. The Korean service is integrated with our main international service, which means that Korean gamers will be able to play and trade with their friends from America and Europe. The Korean service includes a full localization in Korean provided by Kakao Games. It includes Kakao Games customer support, payment processing, and of course an optimal networking environment that we've been working very closely with them to provide. We've also made sure that the non-pay-to-win, the non-pay-to-win business model that PathofExile is known for extends to Korea, and Kakao Games are very happy to agree with this policy. Thank you so much for your support of the game. We can't wait to play PathofExile with you on the shores of Wraeclast in June this year.
영상은 지난 삼월 패스 오브 엑자일의 한국 서비스가 발표난 시기에 지지지 대표 크리스 윌슨의 인사말인데요. Non pay to win이라는 멋진 단어를 보시면 궁금증이 한방에 풀리실 것 같네요. 오늘 영상에선 또 특별하게 저와 요즘 이 게임을 같이 하고 있는 유튜브 돌맹티비님과 함께 만든 길드인 시즌 길드 홍보를 하려고 합니다.
이 길드는 흔한 친목 길드와 같은 느낌이 아닌 상호간 존칭을 사용하며 게임의 모든 정보 공유가 주 목적인 커뮤니티 느낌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길드를 통해 어떤 이득도 취할 생각이 없고 그저 활발한 커뮤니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가입 조건은 패스 오브 엑자일을 즐기시는 모든 성인 유저분들 중 잠깐 하다가 접으실 분들이 아닌 꾸준히 하실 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디스코드 주소를 포함한 자세한 내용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채널의 커뮤니티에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는 디스코드에 들어오시거나 이 영상의 댓글, 커뮤니티의 댓글 혹은 돌맹티비 생방송에서 해주신다면 일일이 확인하고 답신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